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황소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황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의 마음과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죠. 2월 14일부터 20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황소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요 전혀 다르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서 조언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본인이 보는 형식으로, 그리고 차트 체크하셔서 지금 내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참고해 보셔도 상관없으십니다. 그럼 정화하고요. 바로 황소분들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황소분들 그리고 황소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 두 분의 현재 에너지, 마음, 상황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황소분들과 황소 상대방분들은요, 서로 각자의 터전, 각자의 바운더리에서 새롭게 자신의 인생 시작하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무언가 새롭게 시작해 나가고 계신 상태, 그리고 일적으로라던가 어떤 자신의 목표를 다시 재설정하신 후에 좀 움직임을 준비하시는 모습들도 보여지시고요. 좀 그 부분에 있어서 겁도 나지만 어느 정도 좀 자신감도 있으신 모습들, 그리고 좀 소원 성취라고 해야 될까요? 좀 내가 이걸 꼭 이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들, 그리고 복잡한 여러 심정들이 보여지고 계세요. 어떤 신나는 감정들도 있으시지만 불안한 감정들도 읽혀지시고요. 하지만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그 부분에서 좀 성공하고자 좋은 결과 이뤄내고자 하시는 마음들, 열망들 굉장히 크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황소분들과 황소 상대방분들은요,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마음들 있어 보이시는 모습들도 크세요. 그 부분이 이성이실 수도 있으시고요.
혹은 주변의 지인분들, 황소분들과 황소 상대방분들에게 좀 매력 크게 느끼시고 어떤 가능성도 보시는 모습이세요. 또한 서로를 생각하셨을 때, 황소분들과 황소 상대방분들이 서로를 생각하셨을 때에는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시고 계속해서 어떤 매력, 성적인 끌림도 느끼시지만 좀 미래가 확실치 않은 그런 생각들에 많이 잠겨 계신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계세요. 두 분의 관계가 지금 확실히 어떻게 풀어나가신다라거나 만나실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 어떤 계획은 보여지시지 않으시고요. 두 분 관계는 현재 끝나 계신 분들로 많이 읽혀지고 계세요. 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계속해서 품고 계신 그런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그럼 우주는 황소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를 해볼게요. 우주는 황소분들 사랑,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황소분들, 지금 황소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분들과 황소분들이 어떤 같은 가치관을 갖고 계신지, 그 부분 같이 쉐어하실 수 있는 분들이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우주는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분은요, 여러분들에게 좀 불가능하실 수도 있다라고 해요. 좀 두 분이 맞지 않으시다라거나 어떤 가치, 같은 비전을 쉐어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는 보여지시지가 않으세요. 황소분들이 더 상대방 분보다 나은 분들이실 수도 있으시고 상대방 분들이 황소분들보다 더 나으신 분들이실 수도 있으세요. 하지만 두 분의 어떤 그 레벨이라고 하죠. 그 레벨 부분이 좀 맞지 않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또한 황소분들은요, 새로운 사랑 혹은 상대방 분들, 그 헤어져 계신 분들과 다시 좀 디벨롭 하셔서 관계 이어나가실 수 있다. 새로운 사랑 다시 이끌어 나가실 수 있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Bottom deck은 소울메이트 나고 계신데요. 황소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많이 주셨고 잘 맞으셨던 분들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지금은 뭔가 불가능한, 모든 걸 황소분들이 다 주실 수 없는 그런 상황들에 놓여 계신 걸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황소 상대방 분들께서 황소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체크를 해볼게요. 황소 상대방 분들이 황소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황소 상대방 분들이 황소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상대방분들이 황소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카드를 일로 놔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황소분들도 그렇고 황소 상대방분들도 그렇고요. 굉장히 머리 쓰고 고민하고 계산적으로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계신 모습들을 익혀지고 계세요. 그 부분이 서로를 위한 감정적인 부분이실 수도 있지만 현재 자신의 어떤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자신이 계획을 하셔야 하는 부분들이 많으신 것 같으세요. 또한 지금 어떤 변화들도 많으신 모습들이신데 자신이 힘써야 하고 좀 새롭게 무언가 새 출발하셔야 하는 부분들도 많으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자신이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셔야 하는 부분들도 많아 보이시는 모습들 보여지고 계십니다. 황소 상대방분들은요, 황소분들께서 좀 자신에게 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해주셨던 분들이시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세요. 함께 하셨을 때, 그리고 황소분들을 통해서 자신이 많은 감정들을 느끼셨고 그 감정을 통해서 자신의 성장도 있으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우주가 황소분들과의 관계를 좀 이끌어 주셨었지만 다시 무언가 성장을 위해서 두 분의 관계를 좀 갈라놓으셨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있다라고 보고 계세요. 또한 황소분들이 너무 자신에게 강압적인 행동, 그리고 강압적인 어떤 자신만의 고집을 피우셨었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황소분들께서는 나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는 있지만 상대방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좀 황소분들이 이기적이셨고 굉장히 이중모션 취하셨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함께 하실 때가 굉장히 행복하셨고 즐거우셨던 모습들이시고요. 좀 황소분들에게 어떤 배려, 그리고 먼저 손 내밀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들도 느끼고 계신 모습들이세요. 상대방분들은 황소분들과 정말 좋은 관계 계속해서 쭉 유지하고 싶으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굉장히 미련이 많이 남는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자신이 노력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력에 대한 결과는 굉장히 비참하셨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자신이 생각했던 결과가 아니셨던 모습이세요. 지금은 좀 자신이 노력해왔던 그 결과에 있어서 승복은 하시되 어떤 행동을 더 취하실 모습으로는 읽혀지시지 않으시고요. 우선은 우주가 우리의 관계 그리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 끌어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우선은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해요. 적절한 그 두 분이 함께 하실 수 있을 때 그 타이밍을 노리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시고요. 좀 황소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건덕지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타당한 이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찾아보고 계시고 생각해보고 계신 모습이세요. 여전히 함께 하셨을 때의 그 추억들 좋게 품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더 이상의 어떤 리스크를 가질 수는 없다라는 생각도 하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 좀 이 관계에 너무 힘을 많이 쓰셨었기 때문일까요? 좀 두 분의 밸런스가 무너지셨다라는 생각들도 하시고요. 그 밸런스 다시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만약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된다라면 두 분의 관계, 그러니까 내가 더 많이 주는 혹은 상대가 더 많이 주는, 그러니까 두 분 황소분들과 자신의 그 주고받는 사랑의 크기가 좀 공평하게 나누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또한 다른 이성과 좀 황소분들을 좀 재고 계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좋았지만 이 부분은 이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그런 깐깐하게 다 따져보고 계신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황소분들께서 조금 더 성장이 필요하실 거다라는 생각도 하고 계세요. 좀 나와 함께 하기에는 황소분들의 성장, 그리고 황소분들이 좀 자신이 노력해야 할 부분에 있어서, 성장해야 할 부분에 있어서 더 시간을 공들이셔야 한다라는 생각도 하고 계세요. 하지만 최종적으로 나와 어떤 정착하신 그런 예쁜 사랑, 결혼까지도 꿈꾸시는 그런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그 성장 다 기다려 주실 수 있는 마음들도 있어 보이세요. 현재 상대방 분들은요, 좀 자신의 셀프 케어 쪽에 많은 신경 쓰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잠재의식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믿고 따르고 좀 실천하시는 분들이신 것 같으세요. 좀 자신에 대해서 많이 더 집중하고 포커스 맞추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굉장히 따뜻하신 분들 같으세요. 주변에 따르는 지인분들도 많으신 모습들이시고 좀 가족적인 그런 느낌들도 크게 보여지고 계세요. 뭔가 황소 상대방 분들께서 누군가를 케어해주고 보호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어떤 직업적인 위치에서도 그러실 수 있고요. 두 분의 그릇이 살짝은 다른 모습들도 익혀지고 계세요. 황소 상대방 분들이 더 나이가 많으시다라거나 환경적인 어떤 그 재정이라던가 안정감이 더 좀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황소분들께서 좀 감정 기복이 심하셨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그 부분 또한 황소 상대방 분들도 좀 같으셨던 모습들 익혀지시는데요. 감정 기복 좀 심하신 분들, 그리고 현재 좀 스트레스도 강하게 받고 계신 그런 모습들로 익혀지고 있습니다. 그럼 황소 상대방 분들이요, 황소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직 아니야. 이거 다 돈 때문이야. 내 마음에 네가 가득 차 있어. 너의 감정, 느낌이 어떤지 내게 말해줄래? 우리는 이 문제점 다 처리하고 정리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나는 새로운 사람 만나길 원해 라는 생각도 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왜냐면 좀 기다림이 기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뭔가 자신은 자신이 있지만 황소분들께서 확신을 주시지 않는 모습들도 느끼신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좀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제일 커 보이세요. 그러면 참 뽑아보겠습니다. H 나오고 계세요. H 나오고 계시고요. 고양이 나오세요. 그리고 피스 사인 나오고 계신데 좀 고양이가 관련되어져 계신 분들, 뭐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하지만 제일 크게 느껴지는 건 두 분 관계 어떤 회피 성향 크신 분들 있으신 모습이세요. 목에 사회 활동하는 코끼리 나오고 있는데요. 좀 여성분께서 이 관계 많이 이끄셨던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 현재 소통은 하고 계시지 않지만 좀 서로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시고 서로의 동향 살피시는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지금 두 분은요, 각자 개인의 성장의 시기로 보여지고 계세요. 아까 두 분의 상황들도 현재 어떤 변화 그리고 어떤 계획, 플랜 다시 짜셔야 하는 그런 상황들로 읽혀지고 계신데요. 두 분의 성장은 계속해서 좀 개인적으로 있으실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여전히 두 분의 문제는 봉인되어져 계시다라고 해요. 좀 어떤 서로가 모르는 비밀이 있으실 수도 있으신 모습이시고요. 그 문제 꼭 풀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황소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을지 모르겠어요. 한 주간 어떤 변화들이라던가 황소분들이 알아두셨으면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여전히 상대방 분들은 황소분들과의 관계에서 그 커넥션, 여전히 느끼고 계신 모습들, 그리고 황소분들에 대한 좋은 감정, 그 소울메이트라 생각하는 그 감정 여전히 품고 계시다라고 해요. 황소분들에 대한 매력은 여전히 느끼고 계신 상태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하지만 지금은 자신이 생각한 바, 자신이 생각하는 그 플랜에 따라서 두 분의 관계를 우선은 지켜보시겠다라는 생각들 크시고요. 황소분들에 대한 소유욕은 여전히 갖고 계신 모습들 익혀지고 계십니다. 황소분들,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래요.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황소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